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해물과 백두산이 있는 곳에 살고 싶은 남자 제이슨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여쭤보셔가지고 어, 전방경사, 후방경사 테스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고 넘어가 볼까 합니다. 사실 이 테스트들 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제가 언급드리는 어, 몇 가지에 대해서도 조금 같이 종합적으로 어, 평가를 해보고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혼자 하시기 힘들다면 당연히 전문가 찾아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들어가기 전에 골반 중립 위치에 대해서 먼저 아셔야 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고 계신 게 뭐냐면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골반이 살짝 앞으로 돌아가 있습니다. 남자는 한 오 도 정도, 여자는 십 도 정도 앞으로 돌아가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 자, 우리가 보통 이 척추는 S라인이라고 말을 하죠. S라인이라고 말을 하면서 흉추는 약간 뒤로 이렇게 굽어 있고, 어, 요추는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굽어 있습니다. 이 각도가 지금 살짝 어, 비스듬히 앞으로 굽어 있죠. 이렇게 일자로 서 있는 게 아닙니다. 요추는 어, 골반에 대해서 살짝 앞쪽으로 굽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골반이 살짝 전방으로 돌아가 주는 게 이상적인 정렬입니다. 그런데 이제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해서 이 골반 앞에 톡 튀어나온 이 뼈 부분과 어, 뒤쪽에 있는 뭐 피에스아이에스라고 해서 이 부분을 어, 비교해 가지고 어느 쪽이 높, 높은가 이렇게 해서 어, 전방 경사, 후방 경사를 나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게 좀 안 맞는 게 뭐냐면은 보통은 이 에이에스아이에스가 뒤에 있는 것보다 살짝 내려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남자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여자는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자, 그래서 이제 골반 앞에 뼈 튀어나온 부분을 찾아주셔야 되는데 손바닥으로 일단 이렇게 만져보세요. 어, 팬티 라인 쪽에 눌러보시면은 이제 톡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찾아가지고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들어보세요. 이렇게 꾹 누른 다음에 들어주는, 제가 이제 환자들한테 할 때는 이렇게 누른 다음에 살짝 올려주거든요. 이렇게 어, 웃음, 골반을 웃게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주면서, 어, 여기에 톡 튀어나온 부분을 찾으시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어, 보통은 이제 dimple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파여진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을 찾아주신 다음에 살짝, 어, 이번에는 못생긴 표정, 이렇게 구멍을 누른 다음에 살짝 이렇게 옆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만 가시면은 그 딱딱한 뼈가 만져지실 거예요. 톡 튀어나온 뼈가 만져지실 건데 거기에 이제 피에스아이에스라고 해서, 어, 골반 뒤쪽에서 가장 높은 위치입니다.
그게 찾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장골능이라고 해서 이제 골반 제일 높은 위치에 손을 대신 다음에 그러면 이제 뼈가 하나 만져지실 거예요. 이렇게 누른 다음에 살짝 내려주는 거죠. 그럼 손날에 이제 뼈가 걸리는데 거기서부터 쭉쭉 찾아 들어가셔야 돼요. 그, 그 뼈를 따라서 쭉쭉 찾아 들어가셔 가지고 튀어나온 데가 있을 겁니다. 그 부분에 손가락을 올려두시고 어, 마크를 해주, 해두셔야겠죠. 그래서 이 두 개가 어, 살짝 뒤가 높은 게 정상이죠. 그런데 이제 너무 높으면 안 되겠죠. 이게 지금 영 도라고 했을 때 한 십오 도 이상 이렇게 올라가 있다. 여기가 골반이 전방으로 돌아가 있을 확률이 높겠죠. 자, 반대로 이게 평평하다. 어, 영 도다. 영 도. 영 도라고 치면은 뭐 살짝 후방경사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 뒤쪽이 확연히 내려간 게 딱 보인다. 후방경사가 있을 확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확률도 상당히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바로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이런 자 같은 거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저는 지금 펜을 들고 있지만 자가 없네요. 자 같은 거 하나 준비해 주시고 배꼽에서부터 이 톡 튀어나온 뼈까지의 길이를 한번 재보세요. 어, 여기에서부터 지금 여기까지가 뭐 이 정도 펜의 길이라고 한다면은 여기 반대편은 뭐 이 정도까지밖에 안 온다. 여기까지밖에 안 온다. 짧다. 짧다고 하면은 반대쪽이 조금 더 전방경사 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왜 그러냐? 자, 골반은 척추 맨 밑에 있는 천골이라고 하는 뼈에 요렇게 뒤쪽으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돌 같은 게 있고 돌의 뒤쪽에 이렇게 뭔가 판자떼기를 붙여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골반에 전방경사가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앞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죠. 그리고 후방경사는 이렇게 안쪽으로 모이면서 골반이 돌아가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제 꼬리뼈가 이렇게 있다면은 제 손이 여기 있고 이쪽이 제일 튀어나온 부분이라고 칠게요. 그러면은 골반 전방경사가 있으면 이 튀어나온 부분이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면서 아래로 떨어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나가기 때문에 에이에스아이에스가 내려가면서 멀어지기 때문에 이쪽에 다리도 길어지는 거고, 그리고 이 길이도 멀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길이의 차이를 테스트해 보시는 게 이제 두 번째입니다. 어, 세 번째는 치골결합이라고 하는 곳을 어, 찾으셔야 돼요. 어, 이게 생식기 바로 위쪽에 있거든요. 뭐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이나 생식기 바로 위쪽에 요렇게 이렇게 조금 지그시 눌러 보시면은 톡 튀어나온 뼈가 있습니다. 그 뼈가 이 톡 튀어나온 뼈와 완전히 수직이 돼야 됩니다. 완전히 수직이 되는 게 중립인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완전히 평평하게 옆에서 봤을 때 평평하게 돼야 된다는 거죠. 일자로 일자로 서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골반 전방경사가 있으신 분들은 이 뼈가 이 뼈에 대해서 앞으로 돌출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손가락에 대해서 다른 쪽이 조금 더 깊게 들어가는 것 같다, 위치하는 것 같다 라고 하면은 골반이 전방으로 돌아가 있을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자, 반대로 후방경사가 있으신 분들은 이 뼈가 이 뼈에 대해서 돌출이 되어 있겠죠. 이런 식으로 골반이 말리기 때문에 어, 이렇게 톡 튀어나오는 이런 치골결합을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치골결합이 이 에이에스아이에스에 대해서 조금 더 앞쪽으로 튀어나온 그런 이제 형태의 어, 테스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세 가지 테스트뿐만이 아니라 뭐 외형적으로 봤을 때 골반 경사가 있으신 분들, 전방 경사가 있으신 분들은 뭐 배가 조금 앞으로 나온다거나, 그리고 요추 쪽에 커브가 상당히 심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이제 방금 알려드린 테스트를 해보시면은 골반 전방 경사 진단이 나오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이제 후방 경사가 있으신 분들은 뭐 누가 봐도 일자로 이렇게 허리가 꼿꼿하게 예의 바르게 서 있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셀프 자가 진단을 하실 때 참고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그런 테스트 그리고 정보와 비교해서 어떤 체형인지 잘 모르겠다고 하시면은 전문가에게 꼭 상담을 받고 평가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향 가고 싶은 남자 제이슨이었습니다. 안전좋아요.